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로블랜드입니다. 자, 이번에는 새로 업데이트된 바로 이곳 Monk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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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gic 여기를 리뷰해 보도록 할 건데요. 와, 여기가 어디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물 상자 맞은편에 이 새로운 장소가 생겼어요. 이거 선물 상자입니다, 여러분. 일단 오늘은 한번 깡을 해보겠습니다. 선물 상자를 구매할게요. 까보자. 까자. 좀 여러 개를. 자, 이거 현질 상자를 로벅스로 구매할 수 있는 상자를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구매, 구매, 또 구매. 자, 이제 이 원숭이, 일단 이 원숭이부터 리뷰할게요. 이 원숭이는 지금 희귀펫에 속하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희귀템 이렇게 나와있죠? 얘를 딱 안, 와, 여러분 엄청 귀여워요. 갓난아기 같은데요? 자, 선물을 깡 상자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걸 $600로 구매할 수 있는 상자입니다. 누구나 구매할 수 있죠. 솜사탕 2개 일반 원숭이 나왔어. 자, 여러분 또 까. 아, 잠깐만, 나 이거 네온 만들겠는데? 까, 까, 까. 아, 뭐야. 장난감 이거 하나 나왔는데요? 자, 그리고 또 까! 까! 까자! 까자! 아, 자, 이제 남은 로벅스로 구매한 상자.
우와! 우와! 전설 펫 떴어! 우와! 우와, 대박! 일단 첫판 운 좋았고요, 여러분. 마지막 상자. 자, 여러분, 제가 일반 원숭이, <gasps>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마리예요. 일반 원숭이 8마리에다가 제 전설! 우와, 전설 펫 떴어! 와, 대박인데, 여러분? 자, 여러분, 제가 그러면 이번에는 장난감을 리뷰해 볼 건데요. 일단 아까 전에 제가 영상 찍기 전에 하나, 잠깐만요. 펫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펫, 갓난 펫입니다. 이렇게 안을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 희귀 펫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마리예요. 그래서 좀 이 8마리만 좀 더 사면 메가네온을 만들 수 있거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펫은 알비노라는 펫인데요. 알비노 원숭이. 자, 한번 안나보자. 오, 이렇게 생겼습니다. 되게 하얀색 이렇게 생겼는데 귀엽기는 이게 갈색 원숭이가 더 귀여운데. 자, 그러면은 장난감 리뷰해보도록 하죠. 음식 리뷰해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솜사탕인데요. 여기 보시면 일반 가장 기본적인 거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냠냠냠. 자, 원숭이한테도 한번 이것을 먹어라, 원숭아. 와, 잘 먹네, 원숭이 솜사탕. 우와. 자, 이번에는 차량이 있는데요. 아까 자, 여기 보시면 차량, 이 고급 자전거가 있습니다. 이렇게 외발 자전거죠. 고급 외발 자전거가 있는데 이렇게 타고 다니면 되고요. 내 원숭이.
가자. 와! 근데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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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나 이거 못하겠다. 그리고 여러분, 이 자동차가 있어요. 이게 꽤 크네. 와, 뿡뿡. 뿌뿌. 뿌뿌. 자, 여기 뿌뿌 로블록스. 뿌뿌뿌뿌. 어떤 친구가 타고 있네. 빡 부딪혔어. 자, 여러분. 와, 이거 꽤 좋다, 여러분. 이거 저만 운이 좋은 건 아니겠죠? 그리고 장난감이 있습니다. 제가 이 고급 이거를, 이게 뭐죠? 아무튼 이걸 원반 같은 거를 엄청 많이 뽑았어요. 네, 물어오는 거고. 이게 뭐지? 아, 스카이콩콩이네. 스카이콩 띠용띠용 얘들아 따라와. 띠용띠용 물속을 걷는 여자. 와, 물속을 걷는 사람. 와, 대박인데? 여러분, 이거를 여러분, 이거 펫 어떻게 뽑는지 혹시 아시나요? 이거 뽑으신 분 있으면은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는 분이나. 와, 이거는 진짜 거의 드문 건데. 아무튼 전설 펫 뽑았으니까 뭐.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새로 나온 몽키 업데이트된 거를 한번 뽑아봤는데요. 몽키박스를 한번 뽑아서 리뷰를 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전설 펫을 뽑아서 너무 놀랐어요. 다음번에는 한번, 예, 일반 원숭이 메가네온도 한번 뽑을까 생각 중인데 너무 무리인 건가요? 자, 아무튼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